수트 고전시가 3강에 실려있는 두 번째 작품 시내 흐르는 고래라는 신희문이 지은 평시조 한 수를 또 한번 공부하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내 흐르는 고래, 좀 낯선 작품이에요. 낯선 작품인데 우리가 시조를 좀 공부를 웬만큼 한 친구들은 별로 어렵지 않게 그렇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또 나왔네요. EBS가 새로 발굴한 작품 같이 한번 보시죠. 시내 흐르는 고래, 바위지어 초당 삼고. 시냇물 흘러가는 골짜기가 보여요. 여러분 시내 보이고 있고요. 골짜기, 시냇물 흘러가는 골짜기에 바위를 지어 초당을 삼고 바위를 의지해 초가집을 만들고. 자, 삼다 빨간색 동그라미 별표 단어. 만들다, 생기다, 태어나다. 기억해 놓다가 맥락 맞춰서 집어넣는 단어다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초당, 여러분 형광펜 치시고요. 형광펜 치시고 별표하고 가십니다. 초당은 보자. 이렇게 선생님 정리해놨어요. 욕심 없는 삶의 자세와 연결된 공간 초당이다. 유의어, 모당, 모옥, 모재, 초가집, 띠집, 초옥이 있다. 이렇게 적어놓은 거 보이시죠? 여러분 이 적어놓은 텍스트 파일 어디에 있다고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 다운 받아가지고 거기다 필기하면서 가시는 거예요. 공부하는 거 방법. 초당은요, 여러분 이거 집당자예요. 그러니까 요 풀초자죠. 풀로 엮은 집 어디야? 초가집 말하는 거야. 초가집. 초가집인데 이 초가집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돼요. 초가집은 이렇게 짚을 이렇게 엮어가지고 지붕을 잇는데 이 지붕을 이렇게 짚이 그냥 이게 엮어지지 않잖아. 어떻게 엮어야 돼? 여기 띠를 이렇게 둘러서 줄로 묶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초가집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초가집을 뭐라고도 한다. 띠집이라고도 한다. 그래 놓고 이 초가집이랑 띠집을 한자로 다 바꾼 게 이제 나머지 단어들이에요. 이게 띠모자야. 띠모자고 집당자고 집옥자고 집제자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초옥, 이거 무슨 옥자라고요? 집옥자라고요. 그러니까 초당이나 초옥이나 모당이나 모옥이나 모제나 다 초가집이다 이런 뜻이다 라는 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지금 이 작품을 짓는 작가들, 작가 이름 다 나와 있잖아요. 작가 이름이 이렇게 나와 있으면 주로 양반이란 말이야. 신분이. 주로 신분이 양반이에요. 근데 양반들은 주로 어떤 집에서 살았어요? 기와집에서 살았단 말이지. 그런데 이 사람들이 초가집을 짓겠대요. 그러면 이 초가집은 욕심 없는 삶의 자세랑 연결이 된다. 그래서 여러분 안분지족이랑 연결되는 공간이에요. 안분지족과 연결되는 공간이라는 걸 시조를 많이 공부했던 친구들은 이미 알고 있을 겁니다. 혹시라도 모르는 친구들이 있었다면 이번 시간에 초가집이 나오면 안분지족, 가난하게 소박하게 살지만 그 속에서 정말로 정신적인 만족감을 누리는 그런 삶의 태도와 연결이 되어 있어 라고 기억을 해놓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리고 여러분 이제 이런 감이 좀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시냇물 흐르는 골짜기에 바위가 있었고 그 바위를 의지해서 초가집을 지었대. 그러면 여러분 시내 나오고 자기 집이 어디 있다는 거야? 속세에 있다는 거예요? 아니죠. 자연 속에 있어요. 자연 속에. 자연 속에 집을 지은 상황이, 집을 지었어. 지은 상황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 시의 주제는 10중 8구 뭐다? 99%. 네, 자연 친화가 주제겠구나 라는 걸 바로 잡으실 수 있으면 너무 좋겠다. 그러니까 자연의 일부분이 막 나오는 거지. 바위도 나오고 시내도 나오고 뭐 산도 나오고 나무도 나오고 뭐가 나오든 뭐 강이 나오든 뭐가 나오든 자연 속에 있다라면 아, 주제가 자연 친화로 가. 이렇게 기억을 해놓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장으로 가십시다. 자, 이 사람이 집만 지은 게 아니고요. 그 안에서 노동도 하고 그 안에서 아주 신나게 은거도 하고 이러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한번 보실까요? 달 아래에 밭을 갈고 구름 속에 누워있으니, 자, 여러분 누워있다라는 거 우리 고전문학에서 참 많이 나오는 단어인데 자연 속에서 은거하다, 이렇게 퍼져 누워있다라는 뜻이 아니고 자연 속에 은거하다라는 의미로 많이 쓰인다라는 것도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달 아래에서 밭을 갈아요. 그리고 구름 속에서 누워있어요. 아주 한가롭고 여유로운, 한가롭고 여유로운 풍경이 느껴지실 겁니다. 자, 여기는 표현법은 또 뭐가 보이시나요? 달 아래 구름 속에 밭을 갈고 누워있으니, 여기는 대구 문장도 확인이 되고 있죠. 누워있으니 건곤이, 건곤, 하늘 건, 땅곤이에요. 그러니까 건곤 나오면 천지 이렇게 바꾸시면 되겠죠. 천지가 날 다려, 다려 빨간색 동그라미 별표 단어 하시고요. 에게로 해석하는 단어 조사죠. 천지가 나에게 이르기를 함께 늙자 하더라. 함께 늙자. 자, 요거는 따옴표 표시해 주셔야 되겠죠. 함께 늙어가자 라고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뭐뭐 하자 하더라 여러분. 요거 인용이죠. 누구의 말을 인용한 거예요? 천지의 말을 인용한 거야. 천지가 누구에게 말했다는 거예요? 나에게 이렇게 말했다는 거야. 우리 함께 늙어가자 이렇게 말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인용 나왔고 여러분, 이 천지가 나에게 말 건네는 어조도 나왔다.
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여러분 어떤 표현법이 또 사용이 됐냐 여러분? 천지가 말할 수 있어요. 하늘과 땅이. 하늘과 땅은 건곤은 사실은 여기서는 자연을 의미하는 자연의 대유죠. 표현일 텐데 자연이 나에게 말할 수 있나요? 말할 수 없죠. 근데 자연이 나에게 말을 했다 그랬으니까 의인법이 1차적으로 쓰였다 라는 걸 확인하고 가실 수 있고요. 또 하나 이 종장에 사용된 중요한 표현법이 있어요. 중요한 표현법이 뭐냐면 이겁니다. 사실은 여러분 천지는 나한테 말을 할 수 없잖아요. 그죠? 누가 자연과 함께 늙어가고 싶은 거예요. 사실은. 누가? 내가 그런 거죠. 인간인 내가. 다시 말하자면 이 문장은 원래대로 한다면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내가 건곤에게 아, 나는 속세가 싫어. 나는 속세가 싫고 난 자연과 함께 살아갈 거야. 함께 늙자. 라고 말했어. 말했다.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 문장 성분을 보면 내가가 주어고 건곤에게는 부사어죠. 근데 영어로 친다면 사형식 문장에 해당이 돼요. 간접 목적어에 해당이 되는 거죠. 이 부사어가 객체인 겁니다. 객체. 그래서 우리나라 말에서, 우리나라 문법에서는요, 객체의 어에 해당하는 게 뭐니? 라고 물어보면 목적어랑 지금과 같은 영어 사형식 문장의 간접 목적어에 해당하는 부사어가 객체어에 또 해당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원래 문장을 써봐라 그러면 내가 자연을 보고 야, 나와 함께 늙어가자 이렇게 말하는 걸로 요게 원래 문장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문장에 부사어에 해당하는 것, 객체어에 해당하는 것을 주어의 자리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원래 주어에 해당하는 것을 날다려 해서 객체어로 바꿔놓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 뭐가 등장한 겁니까? 주어와 객체어의 자리를 이동한 주객전도의 표현법이 사용이 됐다. 주객전도법의 표현법이 사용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가는 겁니다. 자, 종장에 사용된 표현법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일단 건곤의 대유도 보이고요. 함께 늙자라는 대사를 인용한 인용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주객전도의 표현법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 종장에서 우리가 놓치고 가면 안 되는 화자의 최종 정서, 화자의 최종 태도가 뭐냐? 물아일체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고 가셔야 합니다. 물아일체, 왜 물아일체냐? 여러분, 물아일체라는 건 자연과 인간이 구별되지 않고 섞이다라는 뜻인데, 선생님이 다른 영상에서도 어떤 맥락들, 어떤 문장들이 나오면 이거는 물아일체로 해석하세요 라고 정리해줬던 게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영상 안 보거나 기억이 잘 안 나는 경우 있죠? 다시 한번 정리해 줄 테니까 이번 시간에 꼭 기억해 놓고 가세요. 자, 물아일체의 맥락이 어떤 것들이 우리가 물아일체라고 이야기하느냐. 자, 첫 번째, 자연을 보고 필기하고 가셔야 됩니다. 벗이라고 부르는 경우. 자연과 내가 친구야. 친구야. 친구는 나랑 하나지. 동질감의 존재야. 그렇기 때문에 이때 여러분 이런 맥락이 있으면 그냥 물아일체로 해석하셔도 됩니다. 두 번째, 자연과 대화를 나누고 있거나 서로 이해하고 있거나 소통하는 맥락이 있을 때, 그럴 때도 여러분 물아일체 비슷해요. 자연과 인간이 자연과 대등한 관계를 맺고 있다. 즉 대화를 나누고 서로 소통하고 있다라는 건 대등한 관계 속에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럴 때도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 물아일체라고 이야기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네. 그리고 여러분 백구라는 소재, 흰 갈매기죠. 백구라는 소재가 있으면 이 백구라는 소재는 거의 한 90% 정도는 물아일체로 해석이 되는 맥락 안에서 등장하는 소재예요. 흰 갈매기가 등장할 때는. 이런 것들을 좀 물아일체와 연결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아, 앞으로는 이런 맥락들이 나오면 나는 이 부분은 물아일체의 태도가 드러나는 거야 라고 기억할 거야 라고 정리를 좀 해놓고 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별표 5개. 필기하셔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러면 여러분 마지막 종장 보세요. 자연이 나에게 이르기를 함께 늙어가자 했어요. 여러분 어떻게 한 거야? 서로 대화를 나누고 있는 맥락인 거고요. 서로 대등한 관계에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장의 태도를 여러분 뭐라고 해석한 거다? 물아일체로 해석한 거다. 물아일체의 소망을 드러내는 것이다 라고 이해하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시의 주제가 자연 속에서 살아가는 삶의 여유, 달 아래에서 밭을 갈고 구름 속에서 이렇게 누워서 쉬는 그런 여유와 물아일체의 소망을 드러냈다라는 얘기고요. 종장의 표현상의 특징 여러분 선생님 정리해놨으니까 한 번 더 기억하고 가세요. 건곤을 의인화해서 물아일체의 소망을 의탁해서, 건곤에 의탁해서, 의지해서 표현을 했고요. 주객전도가 나와 있고요. 말하기 방식, 간접인용, 함께 늙자라는 것을 인용하는 또 뭐뭐 하자, 청유형 어미를 활용한 권유하는 말하기가 사용이 됐다라는 얘기고요. 자, 이렇게 자연 친화, 주제로 하고 있는 작품들을 우리가 뭐라 그런다? 강호 한정가라고 이야기한다. 강호는 여러분 강과 호수라고 해석되는 단어 아니고 자연의 대유적 표현인 거죠. 자연에서의 한정, 한가로운 정서를 노래함, 강호 한정가의 뜻이죠. 유의어 뭐 있나요? 강호 한정가의 유의어, 강호, 가도라고 도 한다. 강호, 자연에서의 도를 노래했다라는 거. 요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시내 흐르는 골짜기에 라는 작품 한 편을 여러분들이 EBS 교재를 통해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여러분 문제 먼저 풀고 오셨죠? 수특은, 수능 특강은 문제를 먼저 풀어보셔야 됩니다. 내가 이 작품은 모르는 작품이야 라는 가정하에 문제를 이해하고 풀어가는 그걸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구체적인 작품을 정리하셔야 되거든요. 선생님이 수특 문제를 풀면서 되게 재미있는 보기 봤어요. 여러분들도 미리 보고 오셨죠? 네, 이 자연 친화인데 이런 자연 친화를 자연과 친구가 되어서 누린, 자연을 즐기는 거잖아요. 친근감을 느끼는 자연을 친근감의 대상이라고 보고 있는 그런 작품류들을 우리가 자연 친화 작품이라고 보잖아요. 그런데 이 자연 친화의 작품류의 이런 자연물들은 화자에 의해 주관적으로 변용이 일어난 자연이야. 변형이 일어난 자연이야. 이렇게 해석을 하는 그런 EBS 보기가 나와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게 좀 이해가 잘 되셨나요? 왜 자연친화에 나오는 자연물들은 화자에 의해서 주관적인 변용이 일어났을까요? 1차적으로 어떻기 때문에 그냥 객관적으로 외부에 존재하는 자연물이라기보다는 화자가 굉장히 마음으로 친근감을 느끼고 있는, 마치 친구 사이처럼 생각하고 있는 그런 대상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여기 나오는 뭐 달이라든지 구름 속에 누워있다라는 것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실제로 구름 속에 누워있을 수 있나요? 그럴 수 없잖아요. 이 화자가 너무너무 친밀감을 느끼기 때문에 구름 속에 내가 누워있다 이런 표현을 썼겠죠. 그리고 종장의 건공 같은 경우는 심지어 뭐도 해? 나한테 말도 건네요. 말도. 그러니 얘네들은 객관적인 어떤 제로 상태에 내 외부에 존재하는 어떤 타자로서의 자연이라기보다는 내가 너무 친근감을 느끼고 동질감을 느끼고 있는 그런 자연물이기 때문에 주관적으로 변용이 되었다. 변용, 바뀌어서 사용되고 있다라고 해석하고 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이해되셨죠? 그래서 수특에 나와 있는 개념어까지 선생님 정리 한번 해드렸습니다. 네, 시내 흐르는 골짜기에 라는 강호한정가에 속하는 자연 친화 작품 하나를 점검을 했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